어, 어, 거기 있어서.
짜잔. 짜잔. 여러분, 여권 이름 잘못 입력해봤어요?
네.
으아우. 다행히 일본에 갈 때는 만 원만 수수료를 내면 되고, 대신에 저는 마이리얼트립에서 예약을 해가지고 한 사만 원 정도 더 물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 성은 비에이이케이예요. 저는 왜 비이에이케이라고 했을까요?
그만해.
음... 여러분, 순두부찌개 못 먹어요. 음. 내 여행의 시작은 순두부찌개였다고.
아우.
그냥 바로 탑승하러 갑니다. 음, 뭘 먹어야 잘 샀다. 뭔가 일본적인 것. 이걸 먹어볼게요. 공항버스 기다리는데 한 시간째 공항에서 못 나가고 있어요. 눈 완전 예쁘게 와요. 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가라쿠로 갑니다. 와, 노출 안 시킬 건데.
어쩌든가.
완전 공주 컨셉이에요. 아, 예쁘다. 사실 난 좀 추워. 아나. 네, 진짜 추운 거 보고 있다. 이거 뭘 좀 먹었으면 좋겠다. 가라쿠.
정상 웨이팅, 오픈런 웨이팅. 저희는 가라쿠 가서 웨이팅 걸어놓고 백오십육 번인데 한 삼십 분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우산을 사러 갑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아주 익숙한 다이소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가보자고! 이렇게 까까들이
음,
마이멜로디. 이게 내 손 돌아왔잖아.
맞아.
아, 콧물이 납니다. 콧물이 나. 어, 따뜻한 거 먹을까? 뭔가 이건 밀크티 같지 않니?
카페,
맛있어 보이는데?
어, 어, 산업. 아니, 좀 저게 더 잘.
사실 나오기 전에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고다에서 숙소 예약할 때 <laughs> 이름으로 돼 있는지 닉네임으로 돼 있는지 진짜 잘 봐야 돼요. 저 닉네임으로 해놨다가 러브튤립이 떠가지고 이름을 아무리 쳐도 안 나와서 정말 정말 당황했어요. 한 이 년 늙은 것 같아요. 음, 메시 퀄리티도 쩌는 듯. 여기 쌍태고 실망한 게 진짜 좋아하겠다. 와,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저는 여기서 브러쉬를 털어 갈게요.
결제 방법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짜잔!
음,
브러쉬 사고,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이만 원 하는데 팔천 원밖에 안 해. 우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사고, 이것도 샀어. 눈이가 끄득끄득, 눈이가 끄득끄득, 눈이가 끄득끄득 끄득끄득. 짜잔, 다시 왔습니다. 가라쿠. 우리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드디어 왔어요. 근데 이 파란 풀 뭐야?
어?
이 파란 풀 뭐야?
음,
원래 막, 와, 와, 우마 이럴 줄 알았는데.
브로콜리 먹어.
왜 브로콜리 맛있다는지 알겠어. 먹었어?
어, 백미는.
미쳤어.
짜잔. 사실 조금 더럽지만 아까는 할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할 정신도 없었어요. 숙소 view가 이런 view입니다. 시계탑 앞에. 사람들 귀여워요. 추워서 어떻게 서 있니?
뭔데 스텔라 플레이스?
어. 오, 뾰루지가 거의 다 나왔다. 뭐지? 눈을 맞고 뾰루지가 가라앉다. <laughs> 그냥 가라앉을 때가 돼서 가라앉은 거겠지. 여러분 꼭 우산을 챙겨오세요.
아예 가려 가려 가려. 오.
지하 빌딩 왔어요. 음, 삿포로 백화점에 쇼핑하러 갈 거예요. 과연 건질 수 있는 게 있을까? 과연 어 화장실이 나왔어. 화장실 지나서 그 다음 출구. 아유, 지하도지만 너무 많이 걷고요. 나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지쳤던 게 살아 돌아오는 느낌. Oh my god. Oh my god. 헐. 이걸 어쩌면 좋아. 이거 굴이야?
굴.
아니지? 진짜로? 너무 귀엽다. 귀엽죠? 이제 가야 돼. 선물 샀어요. 너무 귀엽다. 채연이, 지윤이. 너무 귀엽다. 너무 다리가 아프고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 카페에 왔어요. 그 드디어 디저트를 먹습니다. 어, 디저트를 먹는다 하는데 내가 너무 돼지 같았어. 음. 이제 좀 움직일 힘이 나. 다리에 힘이 들어.
그럼 걸어갈까?
아까 에스컬레이터에서 다리에 힘 풀렸잖아요. 다시 뒤로 또 넘어가서 내 찌끈 거릴 뻔했어. 짜잔. 이거는 유바리 메론 사과. 과연? 근데 디저트부터 달아. 수박 냄새 나지 않아?
그래? 싫다고.
응. 다가서 진짜 개맛있다 이거. 약간 약간 메로나 커피 해 먹던, 나 진짜 많이 해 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숯이 벌써 맛있어.
그냥 여기서 끝났어. 여기서 끝났어.
어우.
너무 맛있어.
캬 이러면서. 왜?
하나, 둘, 셋. 깜빠이.
바이.
먹고 올게요. 우와. 완전 추천. 히마다야 스스키노점인데 진짜 춘천, 강추.
마시.
어, 이거 입냄새 없애는 거 아닌가요? 와, 핫스팟에 왔어요.
송 우리 가방 챙겨야 돼.
야, 누가 삿포로의 밤은 빨리 끝난대. 너무 좋잖아. 지금 열한 시에 아무도 없어요. 이제 숙소로 갑니다.
아 근데 잠만.
갑자기? 오늘 오오티디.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 view예요. 지금은 여섯 시 육 분. 오늘 일곱 시 사십 분에 비에이투어 시작이어가지고 얼른 준비하고 올게요.
이런 게 좀.
오늘은 해가 짱 났어요.
Let's go.
아, 아파. 가보자고.
에이.
개 아파. 투어 와가지고 이제 첫 끼 먹을 건데 벌써 메뉴 세 개에다가 감자튀김까지 시켰어요. Oh my god. 점심 나왔어요. 돈가스랑 이거는 구운 카레 우동. 이거 비주얼 쩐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뭐 밑에 밥 있네.
음.
그래?
음.
음. 음. 음.
역시.
치즈 진짜 맛있어.
음. 너무 그거보다 왼쪽으로 두 발짝 더. 어, 해서 살짝 더 위. 조금 아래. 한, 어, 그것보단 위. 아, 그냥 내가 봤을 때 가만히 있어. 어, 어, 거기 있어, 그거. 어.
진짜 생각보다 안 춥고 사람도 많이 없고 사람이 많이 없다 하자마자 사람들이 좀 보였네. 사실 사진관 안 들고 여기서 사진 찍고 놀았어요. 헤헤. 예쁘다 예뻐. 짜잔! 여기가 뒷부분이에요. 예쁘죠? 일로 와서 얘를 봐, 봐줘.
그래. 한번 봐주고.
안녕. 안녕. 에? 이거 맞아? 됐어?
구멍을 봐야지.
그러면 어떻게 봐? 짜잔.
짜잔.
이글 핫.
링그레.
여러분 또 열심히 사진을 찍고 이제 기념품 샵에 갔다가 갈 거예요. 음! 근데 어두울 때를 아예 못 본 건 좀 아쉽다. 아직 해가 안 졌어요.
응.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오늘 십오로 찍으니까 화질이 너무 좋아서 부끄럽네. <laughs> 부끄러워. 이제 갑니다.
우리 멍청 멍청 비용에 지각 비용까지 발생했기 때문에
아이씨, 다 내 탓이잖아.
조금
오늘 저녁은 스시도 먹고 라면도 먹고 두 끼 먹을 거예요. 그리고 간식도 왕창 샀어요.
콘비니 미리 털었다 치고.
멋있다. 저희 투어 버스 세 개가 있는데 너무 큰 관광객 회사여가지고 같은 버스거든요, 다. 한 세 대 중에 어, 대머리 아저씨를 찾으면 됩니다. 하하하하하. 죄송해요. <laughs> 찾았네, 우리 버스.
여러분, 저는 이제 투어 마치고 스시집 웨이팅 걸어놓고 포켓몬 가게에 왔어요. 오, 포켓몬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귀여울 것 같아서 구경하려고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かわいい. 이번 여행은 화장품만, 이번 여행은 화장품만 조지겠어요. 조지. 하하하하하하. 한번 돌아볼게요. 여러분, 그냥 여행을 화장품 사러 왔나봐요. 또 샀어요. <laughs> 행복한 나의 얼굴. 입생 립스틱 사고 행복합니다. 응? 어제 우연히 들어온 카페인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 타르트가 진짜 핵고소. 저 타르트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스시 기다리는 동안 다시 왔어요. 음, 맛있겠다. 여기 커피가 신맛도 없고 어, 카페라떼를 시켜도 시럽을 따로 주거든요.
브랜 브랜드 바루
그래서 약간 조금 더 달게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카페라떼 시럽 살짝 넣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바루브레인데 아라비아 때.
음, 짜잔. 오늘은 어제랑 다른 거예요. 이거는 시즌 메뉴. 말차랑 벚꽃크림, 그리고 동생 거는 치즈 케이크. 이렇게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 목표가 생겼어요. 이제 여행 올 때마다 각 나라의 타르트를 먹어볼 겁니다. 음, 타르트 너무 좋아요. 먹어볼게요.
충전 잘 됐나?
짜잔. 이, 이게 뭐더라? 샤인. 띠끄 샤인 립 되게 좋아하는데 두 번째 그 띠끄 샤인 립. 음. 봄에, 봄에 발라야 된다, 이거는. 오. 근데 타르트 먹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많이 먹어버렸어요. 조절해서 먹었어야 되는데. 이러다 스시를 많이 못 먹으면 어떡하지 싶지만 음, 우겨 넣어야지. 너 기억해놨다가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또 봐. 어제는 마감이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세 번째. 대박, 와크 와크. 이렇게 맛있겠다. 맥주가 있어야 될 거야. 짜잔.
술 안 된다 했잖아.
응.
응?
색깔.
이거 비 멀티 나이시.
스시를 내가 먹는 속도로 기다려주지 않아.
좋네요.
참치 먹는 걸 안 찍어버렸네.
아,
참치가 입에 넣자마자 사라졌어요. 응? 게 내장.
이거 flag인데?
응? 참치, 방어. 비싼 애들로만 조지입니다. 조지!
그래?
아, 진짜 너무 배불러요. 비싼 것만 조졌어. 이래도 일 인당 사만 원이 안 됩니다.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누가? 누가? 삿포로는 늦게까지 한대. 아니, 늦게까지 안 한대. 벌써 열 시 반이에요. 맨날 놀고 오면 열 시, 열한 시야. 들어가서 씻고 자보겠습니다. 내일 봐요.